너 드디어 프리티 보이즈 크루에 합류하게 됐어. 이제 공연 쫓아다니지 않아도 돼. 매일매일 그들을 볼 수 있다고. 이제 내가 여자라는 걸 들키지만 않으면 돼. 빨리 보고 싶다. 우리 황민현. 아, 그리고
아, 시끄러. 너 신입이야? 귀엽게 생겼다. 몇 살이야?
저 19살이고요. 안영철이라고 합니다.
아, 동갑이구나. 야, 말 편하게 해. 우리 팀은 자유로워가지고 동갑끼리 다 친구하고 그래.
그럴까?
아, 어제 밤새 연습했더니 몸이 찌뿌둥하네. 여잔 이런 거 드는 거 아니야.
여자? 어떻게 알았어?
아까 네가 말할 때 들었지. 들키면 안 된다며.
귀가 되게 밝구나. <laughs> 아, 미안해. 나는 그냥 춤이 좋고 이 팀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들어온 거야.
괜찮아. 나 입 엄청 무거워. 걱정 마. 넌 내가 지켜줄게.
안녕하십니까?
네가 신입이가?
예.
와, 야, 신입이 선배랑 노닥거릴 시간도 있고. 어? 똑바로 해라. 내가 네 지켜볼 테니까. 어?
예, 알겠습니다.
야, 내가 말 시킨 거야.
아, 저,
다들 왔니?
아.
오케이.